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고출력 듀얼 마이크와 스피커를 갖춘 휴대용 블루투스 노래방 기계는 가정에서도 즐거운 시간을 선사합니다. 가성비와 에이에스까지 훌륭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로이체 무선 블루투스 마이크는 세련된 디자인과 사용 편리성으로 가족 모두가 즐겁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아이들의 노래놀이에 안성맞춤이에요. 삼 위입니다. 펜톤 BM7 블루투스 마이크는 간편한 연결과 뛰어난 음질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노래 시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해 아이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코시 무선 웨이브 블루투스 마이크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기능 덕분에 노래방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요. 미러볼 기능이 파티감을 더하고 휴대성도 좋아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로이체 무선 블루투스 마이크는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아이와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음질도 만족스럽고 휴대성 좋은 파우치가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추천해요.